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9장 샤론의 꽃 예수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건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예배를 위해 박예진 선생님 우리를 위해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많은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생명의 말씀이 잘 전해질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홍성철 목사님 나와주셔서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나니라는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희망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2월 28일 2월달 마지막 주입니다. 내일은 3.1절이죠. 1919년 3.1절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쳤던 3.1절입니다. 그 3.1절 때 예수 믿는 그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의 신앙의 그 선배님들이 80%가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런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압제 가운데 있었는데 독립을 외쳤던 날이 바로 내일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오셔서 마귀로부터 독립시켜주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그것이 마태복음 산상보훈의 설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예, 하나님 나라 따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 다음에 구원, 영생 같은 말이에요. 우리 속에 예수님이 왕, 예수님이 다스리고 내 속을 다스리고 하나님 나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켜라. 이 말씀의 설교가 산상보훈 설교예요. 그러므로 우리 희망부 친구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설교를 잘 알아야 되겠어요? 잘 몰라야 되겠어요? 잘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믿을 때에 믿는 사람들은 행복해져요. 우리 희망부 친구들 행복해지기를 원하죠? 그러면은 이 예수님의 설교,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설교를 하세요. 마태복음 5장, 6장, 7장, 특별히 5장 3절부터 12절은 팔복, 팔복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닌 사람들이 이렇게 중생한다, 변한다, 새로운 사람이 된다.
8가지 특징이 어디 나타나요? 마음속에 나타나요. 이것이 중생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의 특징이 바로 속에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난주 이어서 첫 번째 말씀은 영이 가난하다. 내 영이 있어요. 영이 거지처럼 예수님 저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없으면 못 살아요. 이것이 영이 가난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희망부 친구들이 이 땅에 살면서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잘 살지 못하고 가난하죠. 그럴 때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영이 가난하게 되는 것이 뭐예요? 행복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속에 예수님이 다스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 따라해 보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나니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나니.
나중에 위로를 받는다. 이 말씀이에요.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영이 가난하면 애통하게 돼요. 애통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행복해집니다. 자, 여기서 애통하다는 말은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요. 그러면 어때요? 슬퍼요. 그때 부르는 눈물, 소리, 그것이 애통이에요. 아이고, 누가, 이런 것들 있죠. 아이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슬픈 것들 있잖아요. 내가 우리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친구가 죽었어요. 그때 애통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애통하는 자가 행복해요. 애통. 네. 슬퍼하는 거죠. 어느 시대는 세상의 문화가 발달해서 엔터테인먼트가 발달했죠. 사람들이 애통하지 않아요. 웃고 떠들고 놀고 먹고 즐거워하고 그러면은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반대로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무엇 때문에 애통하나요? 그것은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죄 때문에, 나라의 죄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내가 애통하는 거예요. 내가 슬퍼하는 거예요. 특별히 내 죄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 신자의 특징이에요. 특징.
아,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그러면서 애통해요. 슬퍼해요. 부르짖어요. 눈물 흘려요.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것이 행복한 거예요. 상관없이 내가 건강하지 않아도, 내가 돈이 없어도, 내가 남들보다 더 잘생기지 못해도, 내가 몸이 아파도 내 죄 때문에 애통하는 거예요. 슬퍼하는 거예요. 눈물을 흘려요. 그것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죄 때문에 애통하면 내 속에 행복해요. 환경이 나빠도, 몸이 아파도, 돈이 없어도 행복하다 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희망부 친구들의 특징은 죄 때문에 습관적으로 주여 용서해 주세요. 저도 그래요. 죄를 많이 지어요. 저도. 그럴 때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애통해요. 혼자 골방에서, 여러분들의 집에서, 여러분들의 방에서 죄 때문에 애통해요. 슬퍼해요. 그러면은 마음속에 기쁨이 있어요. 마음속에 평화가 있어요. 마음속에 행복이 있어요. 그것이 희망부 친구들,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어떤 특징? 속의 특징, 마음속의 특징. 그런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죄 때문에 애통하지 않아요. 놀고 먹고 마시고 놀러 다니고 특징이죠. 그러나 믿는 사람들, 희망부 친구들의 특징, 집에서 조용히 기도하다가 아, 또 내가 죄를 지었구나. 아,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프구나. 내가 이렇게 혼자 있구나. 이럴 때 예수님께 애통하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애통할 때에 뭐예요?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애통하고 애통한 사람이 어디 가요? 천국 가요. 그래서 보십시오. 천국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 제가요, 왜 저는 이렇게 태어났어요? 제가 왜 이러죠? 그렇게 애통할 때, 죄 때문에 애통할 때 천국에서 위로해줘요. 누구누구 희망부 친구야. 네가 세상에 살면서 힘들었구나. 그런데 예수님이 천국에서 나를 위로해줘요. 나의 눈물을 닦아줘요. 내 슬픔을 알아요. 누가? 예수님이.
자, 그러므로 희망부 친구들, 또 우리 모든 선생님들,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 애통하는 것이 습관적으로, 그래서 행복해지고, 그러면 예수님이 위로해주고, 그리고 천국에서 눈물 닦아주고. 예. 그러면 희망부 친구들이 이제 천국 가서 예수님이 아이고 누구누구 형규야, 네가 많이 고생했구나. 눈물 닦아주고 예수님이 위로해줘요. 거기서 우리 희망부 친구들, 네가 몸 때문에 그렇게 아파하고 힘들었구나. 예수님이 천국에서 지금 여기서도 위로해줘요. 거기에 신자들의 기쁨이 있어요. 거기에 행복이 있어요. 천국이 여러분의 소망이에요. 거기서 예수님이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거기서 영원히 예수님하고 살아요. 내가 지금은 여기서 남들에게 대접도 못 받습니다. 몸도 아픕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워요. 예. 그런데 여기서 애통하고 슬퍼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이러면은 위로해주고 예수님이 나중에 눈물 닦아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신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좋으신 예수님이시죠. 좋으신 예수님이 나의 왕이에요. 여러분들의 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이렇게 붙들고 그런 희망부 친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죄 때문에 애통할 때에 위로해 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전국의 소망으로 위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교제하심이 애통하며 슬퍼하는 자들에게, 행복하기를 바라는 희망부 친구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희망부 친구들 오늘도 목사님 말씀 잘 들었죠? 예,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늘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와 말씀에 열심 내는 희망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하겠습니다.
오늘도 희망부 드라이브스루 생일심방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할 학생은 김영희 학생, 정영준 학생입니다. 목사님과 심방하는 선생님이 안전하게 다녀오고 목사님께서 심방하실 때에 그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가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월 오늘까지 예배를 모두 완강한 학생들에게 햄버거 세트가 발송됩니다. 3월에도 진행될 예정이오니 우리 희망부 예배 빠지지 않고 열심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9시에 우리 선생님들이 희망부와 학생들과 우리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빠지지 않고 기도 제목을 올려주시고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2021년 희망부 구호가 새로 만들어졌는데요. 희망부 구호는 예수님을 가까이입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시민교회 구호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입니다. 우리 함께 오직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가까이 함께 외치면서 희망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외칠게요. 시작! 오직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가까이. 할렐루야.
아멘.
<laughs>